오르비스 도착하면 특산품 사야 되는데 거기 가서.
특산품이 뭔데요?
어?
응?
거기 뭐 맛있는 거 팔더라고. 그걸 꼭 먹고 싶어.
진짜로?
난 그래서 가는 거야.
그럼 나도 그것 좀 먹어야겠다.
나도.
뭐야?
승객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 예상치 못한 사고가 생겨 잠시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.
살인했다! 살인했다!
뭐야! 저 녀석이 살인자라는 뜻이야! 핑맨이가 살인자거든. 핑맨이가 살인자이기 때문에 너한테 일부러 알려줘서 그쪽으로 유인한 거야. 뭔지 모르겠어? 넌 속았어 지금 살인자한테.
그러면 개리가 살인자라고 생각하면 나는 살인자가 아니야?
너? 너도 살인자야. 오늘 살인자는 두 명인 거지? 너랑 개리. 그래요, 순이님. 순이님이 살인자가 아니라면 지금 누가 죽었죠?
모르죠. 나가 아니.
<laughs> 역시 살인자라서 말하지 않는구만. 어? 아, 살인자가 날 쫓아와요, 핑맨님! 그럴 때가 아니에요! 지금 살인자가 날 쫓아오고 있다고요!
내가 왜 악어님을 쫓아다니는 줄 알아?
왠데?
왜인지 아냐고. 악어님이 살인자라는 얘기 들었기 때문이지.
잠깐만, 나랑 같이 다녀줘.
왜?
누가 날 죽인다 했어.
싫어.
리타님.
두 분이 왜 이렇게 붙어 다니시죠?
리타님 죽이려고요.
중력이 통화 걸어보자.
살아있다니깐요?
그러니까 살아있으니까 통화를 걸어보자고. 아까 통화를 안 받으면 날 죽이겠다 그렇게 협박을 했잖아. 죽었다니까 얘?
안 죽었어. 나랑 통화하고 있었어. 아닌가? 죽었나?
야, 멋사야, 너 연기 못한다.